귀엽고 깜짝이야. 뭐니? <coughs> 라키나, 이 여자애는 누구야? 저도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딱 봐도 어린애입니다. 대체 왜 온 거지? 이봐, 너네들. <laughs> 아, 전혀 하지 말죠, 여러분. 아, 자빙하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그게 죄송해요. 저기, 그런 거 아무래도 좋아요. 너네들한테 식사를 가져왔습니다. 네? 식사? 건빵인데? 자, 이거 쳐 먹으세요. 첫 번째 내가 이거 안 먹은 거였지? 뭐? <laughs> 이게 뭔데? 혹시 건빵입니까? 그래요. 너네들이 뒤지면 내가 곤란하니까요. 얼른 쳐 먹으세요. 저는 무슨 일이야? 저희한테 먹을 거 나눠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먹어도 괜찮을까? 자, 빨리 쳐주세요. 거기에 들어있지 않으니까 걱정 말아요. <coughs> 그때였다. 탁탁탁. 버스. 아이들. 무슨 아이들. <laughs> 어? 아이들? 으악. 너네들 여기 오면 안 돼요. 겨우 찾았다. 지금 뭐해? 지금은 일하는 중입니다. 무슨 맨날 일만 해. 맞아, 맞아. <laughs> 어쩔 수 없어요. 일단 내가 보스니까. 엥? 엥? 그래도 꼬르르. 아, 배에서 소리가 났다. 배고픈 건가요? 응, 응. 자, 이거를 먹으세요. 잉? 주는 거야? 하지만 이거 보스 밥이잖아. 나는 신경 안 써도 돼요. 나는 배가 안 고프니까. 하지만 보스 배에서 소리가 나는걸? 이거 다른 거예요. 어쨌든 지금 일하는 중인 난 이거 먹고 기다려요. 알겠어. 어른들한테 들키지 않게 조심해요. 들키면 빼앗길지도 모르니까. 응, 응.
빨리, 빨리 어른이 되세요. 지금 우리 그룹의 어른들은 실패했어요. 앞으로 미래는 우리가 힘내지 않으면 안 돼요. 보스? 자, 빨리 가세요. <laughs> 알겠어. 그 나중에 봐. 후, 저기. 으악. 그렇습니다. 너네들 완벽히 잊고 있었습니다. 지금은 신경 안 써도 돼요. 신경 쓰지 말라고 해도 정말로 이 건빵을 받아도 돼? 아니, 되나요? 괜찮다고 말하셨습니다. 빨리 처먹으세요. 하지만 배속 소리가 시끄럽습니다. 어쨌든 이 건빵을 무조건 쳐먹으세요. 너네들은 앞으로 신문할 거니까 각오를 하셔야 될 겁니다. 먹으다가 다. 아, 우리가 좀 먹을걸. 저의 무엇을까 보스를 불렀습니다. 그럼 제가 이 집단을 리더라는 소리야? 아니, 역시 그럴 리 없겠죠. 아직 어린데요? 그렇지. 그런데 좀 착해 보이는 사람이었어. 저 아이라면 저희 말을 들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응. <coughs> 그 뒤 우리는 서로에 대해 말을 나누었다. 어? 저기, 아키나, 왜 불렀습니까? 아키나는 왜 그렇게 긍정적이야? 네? 왜 그러냐면, 이런 상황에서 명랑하니까. 그건 아마 제 언니 덕분인 것 같습니다.